보행이 되게 안정적이게 됐어요, 지금. 혹시 바뀐 거 모르겠죠? 전에랑 비교했을 때.
제가 볼 때는 되게 전에 거보다 좀 덜 뒤뚱거리고 좋은데?
어, 되게 자연스러워졌어요, 지금.
네. 너는 어떤 거 같아? 크게 다르진 않아.
소켓은 어차피 그 환부가 빠져서 바꾼 거고, 저는 보행 자체를 지금 비교하고 있거든요.
이 옆에를 조금 치워도 되지 않아요?
지금 또 날리기는 했거든요, 일 센티미터 정도를. 지금 높은 편은 아니에요.
아, 괜찮아요.
옆에가.
네.
평균에서 조금 더 낮은 편이에요.
여길 더 치면 여기 힘이 더 실릴까요?
불안해지잖아.
불안해서.
네, 양쪽으로 흔들림.
흔들림.
너 같이 나오겠다, 야. <laughs> 너가 재활하러 온 것 같은데?
Agility 중이에요, agility.
<laughs> 어, 되게 좋아졌어요, 지금. 지금 걸을 때도 발목 강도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 야, 이거 방해돼, 방해. 여기 가만히 있어.
아니, 괜찮아요?
가만히 있어, 거기. 존나 방해되지.
지금 그때랑 높이도 똑같아요. 처음 이발 신었을 때 있잖아요. 그때도 이제 길등거리는 게 그때도 조금 잡혔었지만은 지금이 훨씬 더 나아요.
되게 괜찮아 보이는데?
불안감이나 이런 거 안 느껴져요? 혹시?
머리 또 나왔어.
<laughs> 높이 괜찮아요? 느낌? 높이 느낌?
밸런스 괜찮은데요? 전체적으로. 지금 어깨, 골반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.
계단 올라가.
음, 괜찮아요.
그래요?
많이 좋아졌다. 지금 이거 몇 달 썼죠? 지금? 착용하신 지가?
요거로 바꿨지?
응. 그때 몇 월 달에 하셨었지?
그렇게 오래 안 했는데? 이게 두 번째 소켓이잖아요.
그죠. 그게 첫 의족이었죠.
네. 한 서너 달 됐나?
세 달 정도? 소켓에도 지금 불편한 거 없으세요? 전에보다는 조금 쪼인 맛은 있죠. 아무래도 커서 그때 양말을 신었잖아요. 환부가 빠져서.
이제 이러면서 점점 양말 개수가 추가되는 거죠.
그죠. 여기서 이제 또 빠질지 안 빠질지는 저도 모르, 몰라요.
근데 아직 말랑거린 부분이 많은 거 보니까 더 빠져.
끝에가 조금, 조금 너덜너덜한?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은
그러니까 그 부분이 더.
거기 말고는 빠질 부분이 없어요. 위에는 딱딱하기 때문에 위에는 조직이 많이 없고 밑에는 좀 지금 많은 환부예요. 보행 되게 잘 나옵니다.